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사주상담가 유정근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 갑진년 기사월에 이 갑목일간하고 을목일간의 각 일주별로 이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기사월은 오월 오일 입하부터 해서 유월 사일 망종 이전까지입니다. 입하는 여름이 시작된다는 것을 알리는 것이고, 이 농작물들이 잘 자라고 바빠지는 시기입니다. 그러니까 실록을 재촉하는 절기입니다. 그리고 이 망종은 곡식의 씨앗을 뿌리기에 이 좋은 때라는 것인데, 모내기를 하면서 이 보리베기에 알맞은 시기이고 풋보리를 처음 먹기 시작하는 때까지입니다. 이러한 기사월에 이 갑목일간들에게는 천간으로는 이 정재와 합을 하게 되고, 그리고 이 지지에서는 식신이 병지로 들어오는 것입니다. 이 천간을 보게 되면은 갑진년에 이 기토가 들어오는데 연운 갑목과 이 월운 기토가 합을 하는 관계이고, 또한 이 갑목일간하고도 합을 하는 관계입니다. 이러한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이 운에서의 작용이 먼저 일어날 수가 있겠는데, 예를 들면은 이 갑목일간 남자라고 한다면은 월운 기토를 쟁취하기 위해서 이 연운 갑목하고는 경쟁 구도에 놓이게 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한 여자를 두고 연운과 대립적인 관계에 놓일 수도 있겠고, 뭐 쟁취를 하거나 아니면 빼앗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사화인 이 식신이 병지에 놓이는 것이니까 이 마음은 좀 조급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재성을 재물로서 비유를 하자면은 이 재물을 취득하기 위해서 경쟁사와 이 경쟁을 하는 구도에 놓이게 되면서 몸도 굉장히 바쁘고 이 분주해지면서 재적 성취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러한 경우에는 이 사주 원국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내 사주 원국에 병화라든지 임수가 있다고 한다면은 내가 연운, 이 그러니까 이 경쟁 상대자보다는 좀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게 돼가지고 이 재성이 여자이거나 재물이라고 해도 내가 일거양득을 취할 수가 있겠고 이룩할 수가 있겠고 이 목표물에 도달하고 목적을 달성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
자, 그러면 이 갑목일간의 각 일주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적으로 이 갑자일주부터 보게 되면은 연운 갑진과는 지지에서 진자합의 관계로 이 인성의 힘이 좀 강해지게 됩니다. 일 년 총운으로 볼 때에는 시험 합격이라든지 그리고 이 직장인은 승진 승급의 기회가 주어질 수가 있겠는데, 특히나 뭐 이 학문이라든지 교육이나 연구, 심리 이러한 계통에게는 이 갑진년이 이 갑자일주한테 좋게 작용을 할 수가 있겠는데, 공부하는 학생들한테도 그만큼 좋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기사월은 정재와 합을 하고 이 식신이 병재에 놓이게 되는 것이고, 그리고 이 갑목과는 경쟁 구도로 흘러갈 수 있다는 것인데, 이러한 경우에는 일단 이 공부하는 학생이라든지 수험생들한테는 노다공소하고 좀 불리할 수가 있겠고, 그리고 남학생들은 이 공부보다는 이성에게 관심이 좀 더 생기게 되고, 그로 인해서 괜히 이 마음이 분주해지게 되면서 자신의 본분인 이 공부에 대해서는 뒷전일 수가 있게 되니까 이 학생들은 이러한 부분들을 좀 조심을 해야 되고, 그리고 취준생들한테도 이 관성이나 인성이 들어와야지 이 직장의 취업이 가능하고 원하는 직장에 들어갈 수가 있겠는데, 이 반대되는 성분이 들어오니까 이러한 부분이 좀 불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겠고, 일반적으로 이 갑자일주분들은 분주하고 바쁘면서 내 힘이 좀 많이 소진될 수가 있으니까 뭐 컨디션이라든지 건강관리에 좀 신경을 쓰셔야 되고, 노다 공소할 수가 있지만 신강한 사주라고 한다면은 이 재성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갑인일주를 보게 되면은 내 기운이 강한 사람들입니다. 이 목의 간여중에 놓여 있기 때문에 신체적으로는 뭐 피지컬이나 이런 면에서 강하고 건강한 사람들이면서 이 밀어붙이는 힘이 대단한 사람들입니다. 뭐 개척정신이나 독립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들인데 이 기사월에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특히나 이 남명 같은 경우에는 인사 고신살이 형성이 되고 또한 인사 형살을 짜고 들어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부 갈등을 암시하고 있으니까 평상시보다도 이 부부관계에서 더욱더 조심을 해야 되고 배우자분한테 이해심과 이 배려있게 잘해야 된다는 겁니다. 내 주장을 너무 내세우게 되면은 안 그래도 이 천간에서 쟁제의 운에 놓여 있기 때문에 부부 사이에 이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겠고, 그걸로 인한 이 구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고, 또한 이게 바람으로 작용을 할 수도 있으니까 나중에 이 후회되는 일들이 발생될 수가 있어서 삼가 더욱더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
자, 그리고 이 갑진일주는 올 한 해에 이 보고문이기 때문에 수성하는 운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이 보고문에 진진자형이고, 그리고 또한 오월달은 이 기사월이기 때문에 진사라망에 걸리게 되니까 삼가 더욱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뭐 오월달은 약간의 횡재수가 있을 수는 있겠는데, 그런데 그게 잘못하면은 이 운에서 나를 유혹하는 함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결코 이 좋은 게 아닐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움켜쥐려고 하면 안 되고, 또한 이 투기 성향도 좀 보일 수가 있겠는데 해서 이 욕심이 앞서게 됩니다. 복음도 그렇고 이 라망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내 뜻대로 잘 안 되고 막히게 되고 이 장애물이 생기게 된다는 것이니까 이러한 운때에는 수성하고 공부하시고 마음을 다스리고 이 명상하는 운으로 봐야지, 그래야 이 도약을 위해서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이 숲을 볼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. 뭐 지금 당장은 내가 좀 손해를 보는 것 같고 아깝게 느껴질 수가 있겠지만, 뭐 베풀다 보면은 그게 바로 이 씨앗을 뿌리는 형국이라서 추후 이러한 운이 지나가고 이 새로운 운이 들어올 때 초석이 될 수가 있겠고, 주춧돌이 되어 주어서 내게 이 나중에는 이롭게 작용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갑오일주를 보게 되면은 이 갑오일주 사람들은 매력이 많은 사람들입니다. 이성에게 인기도 많고 화끈한 사람들인데, 이 기사월에는 이 사람들은 특히나 이 기혼 남명들은 이성관계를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이 이성으로 인한 관재구설이 따를 수가 있습니다. 식상이 좀 강해지게 되고 이 할 일이 많아지게 되면서 바빠지게 되고 뭐 어느 모임에 참석하는 일도 좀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 말의 자제력과 감정 조절이 필요한 한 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직업적으로 볼 때에는 이 말로 하는 직업 쪽에 이 업을 놓은 분들이라든지 예체능이나 이런 쪽으로 이 자기 재능과 이 기운을 유감없이 발휘를 할 수가 있겠고, 뭐 인기도 얻을 수가 있겠지만 항상 이 구설이 따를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조심을 하고, 그리고 이 관성과 인성이 약해지니까 내 자신의 페이스 조절을 해야 되고 이 감정 조절을 잘 다스려야 되고, 또한 이 남녀공이 이 배우자의 마찰을 조심을 하고, 그리고 어머니 몸이 좀 편찮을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건강관리 쪽으로도 좀 신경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갑신일주는 갑진년에 이 진토의 뿌리를 깊게 박을 수가 있어가지고 대체적으로 이 갑진년이 좋은 편에 속하는데, 그런데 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동업관계에 놓인 사람들은 이 오월달 기사월에는 이 관계라든지 처세를 잘해야 됩니다. 나와 밀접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과의 이 의견이 대립될 수가 있고 사이가 안 좋아질 수가 있겠고, 처음 마음먹었던 뭐 좋은 기획이라든지 생각들이 함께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처음에는 뭐 의기투합을 하면서 좋게 형성을 하게 되었지만, 그런데 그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의 이 의견이 대립이 되고 이 재적 욕구에 의해 가지고 변질이 되고 순수성을 잃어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해서 이 사업을 하는 분들은 이 거래처의 사람들과의 관계 개선을 하는 게 좋겠고, 꾸준하게 일관성 있게 지내면서 너무 욕심을 부리면 안 되고, 마찬가지로 이 동업하는 관계에 놓인 분들은 함께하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이 처음 의지라든지 계획처럼 진행이 안 될 수가 있겠고, 변질이 되면서 이 사이가 좀 틀어질 수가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에서 내가 양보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, 너무 내 입속만 찾으려고 하다가는 오히려 이 동업하는 가까운 지인이라든지 친구나 이 형제 동료를 잃을 수도 있겠고, <coughs> 나중에는 이 결과론적으로 이 후회되는 일들이 발생될 수가 있으니까 조심을 해야 되고, 그리고 이 배우자와의 관계에서도 서로 마찰이 예상되니까 이러한 부분들도 좀 신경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갑술일주는 이 기사월간은 천간에서 합의 관계이면서, 그리고 이 지지에서는 사술 원진귀문의 관계에 놓이게 됩니다. 이 세운간은 진술충의 관계이면서 이렇게 사술 원진귀문에 놓이게 되니까 무엇보다도 이 배우자와의 갈등이라든지 마찰이나 이 다툼이 좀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. 해서 이 사이가 안 좋은 부부라고 한다면은 헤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 오월 한 달 동안은 많이 조심을 하는 게 좋습니다. 뭐 돈이고 여러 가지 다 중요할 수가 있겠지만 근본적으로 가정이 화목한 게 제일 중요하니까 이러한 운때에는 이 배우자한테 잘해야 되고 이해심 많이 작동해야 되고 이 배려심을 갖는 게 무엇보다 더 중요합니다. 내 생각과 기준이 우선이 아니라 이 상대방 배우자한테 무조건 맞춰주는 게 무탈하게 잘 넘어갈 수 있는 경우가 될 수가 있겠고, 그리고 이 어린 자녀가 있는 부분들은, 부부들은 특히나 이러한 운때를 조심하셔야 됩니다.
자, 그 다음에 을목일간을 보게 되면은 이 천간으로는 기토 편재가 들어오고, 그리고 이 세운관은 이 편재가 합의 관계에 놓이게 되니까 이 지지로는 이 사화인 상관이 욕지에 놓이게 됩니다. 이 을목일간이 신약한 사주라고 한다면은 갑진년이 너무 좋은 한 해가 될 수가 있겠는데, 이 기사월에는 좀 조심을 하는 게 좋습니다. 이 편재가 상관을 달고 욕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일단 이 경거망동하면 안 됩니다. 내 주장이나 말이 좀 강해지게 되고 이 오바를 하는 경우가 있겠고, 이 말로서 구설시비가 발생될 수가 있으니까 너무 감정에 치우쳐서 말하게 되면은 반드시 이 후회되는 일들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. 이 편재의 성향도 그렇고 이 상관의 성향도 그렇고 뭔가 나타내려고 하고 돋보이고 싶어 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러한 부분들이 마이너스로 작용할 확률이 큰 편입니다. 이 편재는 갑목과 합의 관계에 놓여 있습니다. 해서 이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조심을 해야 되고, 나보다는 이 갑목을 더 좋아하게 되고 내가 경쟁력에서 좀 뒤처지는 모양새로 나타날 수가 있겠고, 돈이라든지 이성 문제에서도 이 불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고, 마음만 조급해지게 되고 이 불안한 마음이 좀 생길 수가 있지만, 이럴 때일수록 이 급하게 먹는 밥이 체하는 법이니까 지금 현재는 내가 좀 손해를 보는 느낌이 들고 안타깝겠지만 잠시 숨을 고르면서 이 생각의 여유를 갖고 기다림의 미학을 배우는 게 상당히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. 편재와 상관이 이 욕지에 놓여가지고 이러한 부분들이 좀 힘들겠지만 그래도 그렇게 해야지 이 마음의 안정을 찾고 후일을 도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런데 이 신강한 사주는 어느 정도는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. 이윤면에서 어느 정도 결과는 보겠지만 이 겁재인 갑목한테 양보를 많이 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을축일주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을축일주는 좀 바빠지게 되고 분주해지면서 이 활동 영역은 좀 넓어질 수가 있겠는데, 그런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이 결과가 좀 아쉬울 수가 있습니다. 뭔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이 해보려고 하는 이 의욕은 강해지게 되는데 결과가 미치지 못하니까 속상할 수가 있겠는데, 그렇다고 뭐 을축일주 전부에게 해당이 되는 건 아니고 천간에 정화가 떠 있다고 한다면은 나름 이 소기의 목적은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. 정화가 나를 반갑게 해주면서 이 식신으로서 근이 있게 되니까 이 재정을, 재성을 가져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마찬가지로 이 동업하는 관계나 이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부분에서 동업자에게, 함께 일하는 사람들에게 좀 베풀고 양보를 해야지 나중에 더 좋은 결실을 맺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을사일주를 보게 되면은 욕지에 상관을 놓았는데 이 상관이 또 들어오는 것입니다. 연운관은 이 라망에 걸리게 되면서 상관상진입니다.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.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꽃피는 봄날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이 생각이 너무 앞서고 이 의욕이 너무 앞설 수가 있는데 자칫 이 잘 다니던 직장을 때려치우고 뭔가 개인 사업이라든지 장사를, 장사를 하려고 하는 마음이 들면서 그리고 이 하면 될 것 같은 생각으로 움직이게 될 수가 있는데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하면 안 됩니다. 그냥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하셔야 됩니다. 직장에서는 좀 불평불만이 생기게 되고 이 하극상의 기질이 생기게 되면서 어떠한 신기루가 보이는 것처럼 생각되어지고 허파에 바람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이러한 운때를 많이 조심하셔야 되고 건강관리 잘하고 말 실수를 줄여야 되는 이 수성하는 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을묘일주를 보게 되면은 목의 간여지동이고 이 피지컬이 좋을 수가 있습니다. 활동 반경도 좀 넓어지게 되고 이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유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만큼의 지출도 많아질 수가 있겠고 내 자신을 나타내려고 하는 기운이 강해지다 보니까 쓸데없는 데 지출이 되고 이 과소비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사람들과 이 다툼도 예상이 되니까 이러한 부분에서는 조심을 하셔야 되고 좀 겸손해지고 이 자만하게 되면은 사람들한테 역효과가 날 수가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을미일주를 보게 되면은 이 안 그래도 역마가 강한데 이 역마의 기운이 굉장히 강해지게 됩니다. 뭐 교통사고나 이러한 사고 재해 부분들을 좀 조심을 해야 되고, 그리고 영업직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나 이 무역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내 바운더리가 넓어지게 되고 이 금전운도 나름 좋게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뭔가 새로운 일에 도전하려는 마음도 생기고 이 추진하려고 하다 보면은 이럴 때 좀 심사숙고를 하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너무 앞서게 되는 이러한 성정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 을유일주를 보게 되면은 이 변동 변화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뭐 직장이라든지 집을 이사를 갈 수가 있겠는데 연운과도 진유합이고 월운과도 이 사유 반합을 이루고 있습니다. 취준생들한테는 뭐 좋게 작용을 하게 되고 특히 공경검이라든지 이 센 직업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그만큼의 성과라든지 승진이 따를 수가 있겠고, 또한 이런 쪽의 취준생들은 이 합격의 기쁨도 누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을유일주는 이 직장을 자주 옮기는 게 안 좋습니다. 한 곳에 이 정박하는 게 좋습니다. 그 이유는 이 편관이 절지에 놓여서 그렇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을해일주를 보게 되면은 을해도 이 역마의 기운이 강합니다. 그래서 이 무역업에 종사하신 분들에게는 좋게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사해충이기도 하니까 역마충이라서 이 변동 변화가 좀 생길 수가 있겠고, 수화상쟁의 기운이라서 정신적으로 이 스트레스도 좀 받을 수가 있겠고, 그래서 이 감정 조절을 잘해야 됩니다. 특히나 이 부부관계에서 마찰이 좀 심할 수가 있겠고, 진해 원진 기문에 이 진사 라망의 사해충이니까 이 감정과 생각을 잘 다스리고 마음의 여유와 인내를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. 어떠한 변동 변화가 좀 많이 발생될 수가 있는데 안 좋게 작용될 확률이 높으니까 심사숙고하는 게 좋습니다. 어, 이상으로 어, 이 갑진년 기사월 갑목 을목, 을목일간의 각 운세를 말씀을 드렸는데, 제가 좋은 얘기를 많이 해드렸어야 되는데 늘 조심하고 수성하라는 얘기만 하다 보니까 좀 죄송한 생각이 드는데, 조심하고 이 수성에서 나쁠 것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상으로 다 말씀을 드렸고 끝까지 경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